여러분 안녕하세요. 달리기가 좋은 라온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이번 주 비가 계속 오네요. 네, 비가 오는 오늘 수요일이고요. 자, 오늘은 가민 포러너 오십오의 이제 배경 화면이 어떻게 좀 구성이 되어 있는지 어, 구매를 하시기 전에 궁금하신 분들이 계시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어, 배경화면 좀 보여드리려고 하고요. 그리고 배경화면 변경하는 방법, 또 위젯 어, 설정하는 방법도 좀 알려드려 보려고 합니다. 사실은 이제 구매하신 분들은 사용해 보시면은 뭐 이 정도 설정은 되게 쉽게 할 수가 있는데요. 근데 저는 처음에 좀 많이 헷갈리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뭐 혹시 조금이나마 어, 설정을 이제 알아가시는데 음, 헷갈리시는 분들에게 좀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도 네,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보여드리는 이 배경화면은 가민 포러너 오십오에 기본적으로 들어가져 있는 배경화면은 아니고요. 가민 아이큐 커넥트라고 하는 어플에 들어가서 제가 이제 무료 버전을 다운받은 거예요. 한번 뭐 들어가 보시면은 여러 가지 배경화면 보실 수가 있고, 이제 거기서도 아무래도 뭐 판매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이제 결제를 하게 해가지고 더 다양한 어, 배경화면들을 이제 다운받을 수 있게 되어 있더라고요. 한번 뭐 들어가 보시면 좋겠고요. 지금 보여드리는 이 배경화면은 제가 다음번 영상, 영상에서 별도로 좀 설정하는 것들을 보여드릴게요. 실은 저도 아직까지 잘 모르겠어요. 이거는 그냥 와 화려하다 이쁘다 해서 <laughs> 해놓은 거고 조금 만져본 건데요. 그렇다는 거 참고하시고, 자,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들어가져 있는 배경화면을 보겠습니다. 여기에 up 버튼을 꾹 누르면 어, 설정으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설정이 있는데 제일 위에 시계 화면 보이잖아요. 스타트 스탑 버튼이 선택입니다. 선택하면 음, 지금 제가 설정해 놓은 화면이 바로 뜨는데 down up 버튼을 이용해서 배경화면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이 화면 제외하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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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구나. 이것까지구나. 요렇게가 지금 가민 포러너 오십오에 기본적으로 들어가져 있는 배경화면들이고요. 그럼 요게 이 형태에서 똑같이 써야 되나? 그렇지 않고요. 제가 한 가지 한번 선택을 해볼게요. 선택을 하면은 바로 적용을 하느냐, 뭐 데이터를 좀 바꾸느냐, 강조 색깔을 바꾸느냐 할 수가 있는데요. 일단은 강조 색깔부터 한번 선택을 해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조색은 여기에 보면은 노란 색깔 되어 있잖아요. 이게 지금 십오 분인데 열 시 십 분으로 보이는 건데 다운 버튼을 누르면은 이렇게 컬러가 바뀌어요. 음, 요런 게 있다는 거 구매하시기 전에 참고가 되시면 좋겠고요. 네, 그럼 자, 이걸 해볼게요. 노란 색깔로 했고 데이터 한번 이렇게 바꿔보겠습니다.
아까 제가 위젯이라고 표현했는데 이거를 이런 것들을 위젯이라고 <laughs> 하는지 모르겠네요. 순간, 어, 잘못 말한 걸지도 잘 모릅니다. <laughs> 여기 보면 깜빡깜빡거리죠. 이거를 또 다운과 up 버튼을 이용해서 요 기본적으로 설정되어 있는 것들에서 변경할 수가 있는 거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무것도 안 뜨게 한다거나, 음, 요일과 뭐 날짜가 보이게 한다거나, 아니면 월, 일 보이게 한다거나, 심박수. 이거는 뭐지? 삼십삼. 이게 뭔지 잘 모르겠습니다. 음, 브이오투, 걸음수, 칼로리 소비량, 시계 화면, 이것도 뭔지 모르겠네. 혹시 아시는 분 알려주십시오. 아마 이거는 body 배터리인 것 같습니다. body 배터리도 표시할 수 있고, 배터리, 어, 일몰 시간, 달력 다시 돌아왔네요. 메시지, 온도. 이거는 제가 앞에 운동했을 때 이제 회복 시간까지를 보여주는 걸 거예요. 음, 잘 모르겠네요. <laughs> 모르는 게 맞네. 음, 달린 거리 이렇게 되고요. 자, 만약에 여기서 요거 한 개 설정해 볼게요. 나는 수하고 칠 일로 하겠다. 설정했습니다. 이거 알림이 왔네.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이것도 바꿀 수가 있는 거죠. 아까는 심박수였는데 뭐 다른 걸로 바꿀 수가 있고, 이런 식으로 또 설정하면 또 그 밑에 것도 바꿀 수가 있고, 이건 둘 중에 하나네요. 다 뜨게 하느냐, 이제 아무것도 없게 하느냐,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설정, 적용 하면은 바뀐 거예요. 간단하죠? 음, 다른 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시계 화면 들어가서 요거 한번 해볼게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데이터를 딱 누르면은 이제 이런 것들 위에 있는 것들 바꿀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뭐 자주 보는 것들 이렇게 바꿀 수가 있는 거죠. 저는 좀 개인적으로 심박수를 체크를 계속 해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심박수로 하고 싶고, 또 밑에 것도 바꿀 수가 있는 거고, 걸음으로 해볼까요? 하고 배터리를 놔두고 강조 색깔도 바꿔보고 싶네요. 지금은 어, 아쿠아 색깔인데 뭐 파랑 색깔, 음, 초록색, 노란색, 빨강색, 보라색, 흰색 바꿀 수가 있는 거예요. 음, 요걸로 하겠습니다. 해서 적용 하면은 바뀌었어요. 그죠? 네. 자, 한번 좀 정리를 해서 보여드리자면요. 시계 화면은 가민 포러너에 기본적으로 들어가져 있는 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요거는 다운받은 거고요. 네, 다운받으면은 뭐 다운받은 걸로 설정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한 가지 선택해 보겠습니다. 선택했을 때 데이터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죠? 여러 가지를 이렇게 딱 하나의 화면으로 보일 수 있게끔 여러분들이 자주 보시는 걸로 설정할 수가 있다는 것. 그리고 요 위에 뿐만이 아니라 선택을 하면은 다른, 어, 부분들까지도 이렇게 바꿀 수가 있다는 것. 네, 요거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전 다시 제가 다운받았던 걸로 바꿔야겠어요. <laughs> 여러분, 아까 제가 위젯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그러니까 저는 머릿속에 막 이런 것들이 위젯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이런 거를 그냥 데이터라고 얘가 표현을 하네요. 위젯은 아마 이거를 위젯이라고 이야기하는 건가? 제가 어쩌면 요거에 대해서는 잘못 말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네, 근데 다 이해하시죠? 어떤 거 말하는지. <laughs> 네, 참고되시길 바라고요. 어, 제가 지금 요거는 이제 조금 공부라고 해야 될까요? 요 화면에 대해서는 좀 알아가고 있는데, 음, 요거 이제 다운받은 거, 요것도 한번 상세하게 좀 알고 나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할게요. 다운받은 이 화면은, 어, 포러너 오십오 자체에서 설정이 불가능하고요. 지금 제가 촬영 중인 요, 에, 아이폰, 그러니까 연동되어 있는 이제 아이폰에, 그러니까 어플이 깔려 있는, 네, 어플이 깔려 있는 폰에서 그 어플로 설정을 하고 세이브를 시키면은 이쪽이 바뀌는 그런 형태입니다. 사실은 지금 요 화면으로 삼 일째 써보고 있는데, 오히려 제가 전문적으로 막 이런 거 다 볼 필요는 없으니까 그냥 좀 거추장스럽기도 한 것 같습니다. 그냥 지금은 좀 멋져 보여서 하고 있는데요. <laughs> 네, 그렇다는 뭐 제 경험도 한번, 네, 말씀드려보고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가민 포러너 오십오도 알아가면서 공유해 보겠습니다. 안녕, 라온이었습니다.